핀 찍어, 핀!
어디다 파란색 나 왔어. 도와줄게.
살았다.
살렸다!
망두야.
차!
바로 가죠.
스트렐라 먹고 쏴야지. 아이, 스트렐라 먼저 먹었어야지, 보드카야. 바닥에 떨어져 있는데. 늦었어.
그것까지는 생각 못했어요. 어디 있어요, 근데? 여기 있구나.
야, 돈 줘봐.
생겼네?
네.
카피 현금 투하.
어, 뭐야, 장갑판.
와, 얘네들 치고 빠지는 거 빠르네. 상황 판단 빠른 친구들이네.
같이 이동해요. 저 망둥이 상점 간다.
이동한다.
아, 어, 어, 저기 근데 아, 트럭
애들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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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럭 온다.
알피지, 알피지
돌아가서 빨리 스트렐라 먹어.
필요 없어요, 필요 없어요.
무력화 내렸어요.
열렸다.
안 지켜.
언덕 내려간 것 같은데?
갔어.
너무 무리하지 마. 살리는 게 우선이야, 고령.
아니, 한 명이에요, 한 명.
거기 하고 계속 해. 나 지금 고령 빨리 살리고 올게.
네, 보기만 할게요.
내 군수품은 먹었나?
네, 저 먹었어요.
어, 내가 내가 먹었어. 내가 먹었어.
너는 망둥이는 각, 갑바 박스인데?
아, 나 군수야.
아, 아, 보드카가 갑바 박스구나.
네.
나이스 샷. 바로
아, 이걸.
보지 마. 나 복귀해.
네. 아, 근데 얘네 잘해가지고 여지 주면 나중에 털릴 것 같단 말이죠.
이미 두 명, 세 명 잘랐잖아.
근데 살릴 거 아니에요. 여기, 아, 어디로 갔으려나?
이쪽으로.
거기서 갈 만한 데가 없잖아.
네, 지금 어디 짱 박혀 있을 것 같긴 한데.
뭐야, 알피지 탄 다 가져갔구만.
예.
안전 지역으로 가야 한다.
다 타려고 여기 갔을 수도 있겠는데, 이거.
이동한다. 차량 발견.
어, 킬 떴다.
얘 떴어?
네, 자고 있는 애가 아니었나 봐요.
우리 어디 갈지만 생각 좀 해보시 되지.
아, 뭐,
총알도 다 넉넉한 거죠, 지금?
어, 총알 많어.
전 풀이요.
됐고.
진짜 애매하네. 어디 가야 돼요?
여기로 가자.
그냥 여기서 천천히 볼까요?
이쪽으로. 이쪽으로.
이런 데서 언덕.
야, 주황핑에서, 주황핑이 언덕이니까
예, 예.
거기 근처에서 놀다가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천천히 들어가요, 이거. 괜히 뒤에서 뒤통수 쳐맞을 것 같아요.
왜 아까 그 새끼도 불안해?
아니 걔네도 그렇고 지금 원이 막 썩 안전한 원이 아닌 것 같아서.
어, 좋진 않지. 어.
어디노?
응?
어, 씨.
앞에!
나이스
전멸, 전멸, 전멸.
야,
오씨, 갚여줘. <laughs>
파밍하고.
먼저 쏘고 다 죽을 거면서 <laughs> 왜 시비 걸었어?
얘네, 야, 얘네 분대 다 램칠 쓰네.
뭐 아이스크림 먹는데, 씨.
냄새 좋아요 지금. 되게 좋아요.
그래서 내가 램칠 주웠어.
아, 램치 반동 좀 있지 않나?
아, 그 정도면 내가 반동 잘 잡으니까.
엠포 정도일걸요? 해봐야?
반, 반동 난 가지고 노는 수준이니까.
발보단 조금 있었던 것 같은데.
아, 예.
어, 주황핑 나쁘진 않다. 주황핑하고 여기가 좀 제일 나을 것 같긴 한데.
이쪽으로.
여기가 낫겠다. 여기 해가지고 나중에 저기 밀배로 접근하기 나 괜찮겠다.
이동 중.
여기 있다.
무장 세 개요?
적을 표시한다.
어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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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에 따, 수. 아, 늦었어, 늦었어, 늦었어.
아,
아,
다운, 다운, 다운.
어, 나이스 샷, 나이스 샷.
어, 보드카? 니가?
헤헤.
오케이.
헤헤.
우리, 루시아 돈 떨고.
예.
우리 나 킬스틱 있으니까 형이 사요 뭐 하나.
어,
카피 확인한다.
나이스 샷.
헤헤.
다 보였나 보구만.
부자구만.
어차피 죽을 거.
카피 현금 투하.
뒤에 봐야 돼, 우리 이제 뒤에. 뒤에 있는 것 같아.
Goltty 형 뭐 사세요?
이동 중.
전공사 거야.
나 전공인데?
괜찮아. 전공은 많을수록 좋아.
여기 너무 뛰게 있지 마요.
저, 저 삼뽕으로 가자.
이동한다.
보라빛 뽕.
Goltty 형 근데 요즘 뭐 전공에 꽂히셨어요?
어, 전공이 좋더라고. 확산탄 이백 번 쏴도 다 피하면 땡이야. 그건 알지?
아, 왕두 형 어제 Goltty 형이랑 했는데 Goltty 형이 일 대 일이었거든요 마지막에.
음.
근데
아니지, 걔가 살렸으니까 일 대일이 아니지, 이제.
움직인다.
이거 봐, 나는 반동 갖고 놀잖아.
앞에, 앞에, 앞에. 아, 끝나세요.
앞에, 앞에.
공격이다.
아, 갑박겜
수류탄 투척.
와, 뒤로 와. 뒤로 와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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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깜빡겜. 내가 살릴게.
어.
괜찮아, 도와줄게.
뒤로 좀 더 빠져.
쟤네도 살렸다.
빠질게요.
이게 날 노린다.
응, 좋아.
우리, 우리 오른쪽 라인에 보 있었어, 여기.
밑에 있어요 애들?
이동한다.
이 새끼.
여기 뒤에다 군수품 깎게.
아, 예.
장비를 표시한다.
아, 안 좋다.
아, 저 다운되네.
아, 너무 많이 남았는데 아직.
아니야. 이제 많이 안 남았어.
아이, 올라가지.
갑바 박스도 까줘. 바, 갑바 박스.
잘 갈게요, 잘 갈게요.
너밖에 없어.
아, 그래요?
오른쪽 라인 봐야 되는데.
나 왼쪽 보고 있을게.
저도 왼쪽 갈게요.
아니야, 너 오른쪽 봐. 같이 봐. 오른쪽 같이 봐. 고령이 같이 봐.
이
저 여기 있을게요.
그냥 너무 가지는 마세요.
나 안 가. 나 그게 없더라. 기절 수류탄이 없어.
어딨어?
찍으면 돼요. 파란핑, 파란핑.
아, 살비? 아, 그만. 아니, 지금 우리 오른쪽에, 오른쪽에 가지고 문제야.
수류탄 투척!
아, 이게 안 맞냐.
목표 표시!
그 왼쪽으로 준비.
왼쪽으로 돌아, 왼쪽으로.
이동한다.
왼쪽에 있다.
나,
목표 표시!
잡았어.
사 대 사 지금.
어, 파란핑 쪽에 있는 애들이 뭐- 일 거예요. 걔를 세 명 이상이었어요.
여기 있다.
움직인다!
담장에 있었어.
이동한다. 움직인다!
다 줄고 나서 내가 전공을 날릴 거거든.
움직인다! 수류탄 투척!
파란핑.
응, 확인.
천천히 해요. 우리가 원은 유리한 것 같아요.
그래, 너무 혼자야. 아, 루시도 혼자다.
네.
나 오른쪽 돌게.
목표 지점 표시!
왼쪽으로 가요.
와, 아래.
두 명 쓰러짐! 오케이.
그지?
나이스.
예.
야, 이러려고 내가 전공 아껴놨잖아.
아, 근데 어디 있는?
<laughs> 얻어 걸렸다.
오케이. 루시야, 아니, 소영아.
있어요?
네, 아, 네, 네, 빠져.
야, 포링아, 눈치껏 빠져.
예, 빠졌습니다.
야, 이 새끼야! 사다리 굴려, 임마.
Goltty 형, 리사하단 떴다.
안 할 겁니다.
그 땄으니까 리사하단. 아, 번갈아가면서 해야지. 두 개 연습하면 딱. 형이 방장이야.